이제 벗으면 되겠다. 어, 저기 곰, 곰이 엄청 많다. 저거 다 곰이야. 근데 어디에? 빨리 가보고 싶어.
응.
거기 체험지도 검은 색깔 칸이라서 사용이 안 돼. 엄마 저거, 엄마가. 근데 저게 체험인 것 같은데.
응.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 여기부터 가보자.
너무 햇빛이 반짝거려.
뭐지?
누가 여기? 에?
응? 누가 만들게 해놨는 것 같다. 진짠가? 가지 봐, 가지.
오, 진짜야. 아빠, 근데 저 기다란 거 그거 아니야?
응? 뭐?
그거.
어떤가?
이거. 그거 아니야?
아, 수수깡?
어.
세상에.
아, 이거 모카 아니야?
응, 모카도 알아?
어, 모카 이불에 들어가는 소.
만져봐.
어, 보들보들하다.
아, 그래? 저거 따서 이불 만드는 건가?
어. 이불 안에 손 넣는 건데.
이거 뭔데?
해보고 싶다.
해봐. 뭐 해봐.
사랑 해볼래? 어.
체험하시려면 저쪽에 접수해 주시고
아.
안 치신 분들이 좀 많으셔. 이건 이제 이렇게 꽃다발로 만들 거예요. 꽃다발로 벼 꽃다발을 만들 건데 우리 별을 꽂을.
예쁘네.
응.
고맙습니다 해야지. 인사해야지. 인사 안 해?
강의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강연장으로 이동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빠 보여줘.
네 시부터 강연장에서 치유농업의 이해라는 주제로 강의를 합니다.
우와. 잘 만들었네.
주제로 강의를 합니다. 네, 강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중국문화원 강연장 쪽으로 이동하셔서 네 시에 약속된 치유농업의 이해 강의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호박꽃이다. 좋아요. 호박꽃 노랗지. 그리고 이것도 먹는다.
사랑아, 고추가 거꾸로 자란다.
어?
뭔데?
왜 자르면 별 모양 있잖아, 왜?
근데 왜 고추가 거꾸로 자라?
오크라라는. 아, 여기 예쁘다. 사진 찍어줄까?
아니, 유치원 가보고 싶어.
응, 이쁘네.
예쁜데. 사랑 한번 찍으면 안 돼, 사진? 너무 예쁜데, 여기? 보라색 꽃? 한 번만 찍을까? 봐봐, 여기. 사랑. 사랑 예쁜데.
너무 더워.
아, 더워서. 알았어.
네, 여러분들께 마지막, 마지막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네 시 이 분인데요. 네 시부터 강연장에서 치유농업의 이해 주제로 강의를 시작합니다. 중국문화원 강연장 쪽 이 층 세미나실로 올라가시면 치유농업의 이해 강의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네 시부터 시작하는 강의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강연장 쪽, 네, 중국문화원 강연장 쪽으로 이동하셔서 강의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끝나면 이거 다 치워야 되나?
뭐가 끝나면?
아깝다.
저기 보라색 꽃 나비 앉았다.
어?
나비야.
나 보라색 좋아하는.
입니다.
안에. 또 벌레 있다. 나 있어봐, 사랑아. 지렁이 있다, 지렁이.
어디?
엄, 엄청 큰 지렁인데?
이런 건 괜찮다. 괜찮아.
어디? 어디에?
그 안에 있어, 지렁이 보여?
어디?
여기 안에.
어디?
자, 본인이 직접 담아가시면 됩니다.
나도 볼래.
오셔서 식물들 본인이 직접 담아가시기.
지렁이 있잖아, 움직이네. 여기 있잖아.
네, 이, 이, 이거 하자. 하고 싶다.
그렇죠. 이게 훨씬 집에 두면 예쁩니다.
그죠?
난 이거 사고 싶은데.
모양 얻는 게 예쁘노?
네가 고르세요.
엄마, 엄마, 나 이거 사고 싶어.
응.
사실 똑같고 취향입니다. 작은 걸 좋아하시는 분은 이걸 좋아하시고 좀 대가 높은 걸 좋아하시는 분.
엄마.
모르겠다.
요, 요걸로 주세요.
요걸로요?
음, 난 이거 예쁘다.
아, 이거? 음, 걸어, 걸어서 피우는 거.
챙길 거?
어, 난 튕겨.
아빠 힘들어.
안에 이것도 같이 들어가나요?
힘들어.
예, 들어갑니다.
화분을 만들었어.
응.
근데 저 빨간 색깔 봐.
응. 오, 예쁘네.
잠깐만.
다육이 심기 받침대 만들기 사천 원.
나도 저거 해보고 싶은데.
사랑아, 사랑아.
이게 다육이 받침대가 될 거거든요. 받침대 위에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뭐자? 만들어?
이것도 갖고 가면 집이 좁아지겠다.
이거요?
엄마도 그렇게 골랐는데.
선생님 화분에 심어줄게요. 조금만.
뭐 그린 거예요?
이거?
응.
그냥 꽃 그리는데.
넣어주시면 돼요.
어머.
보고 가세요. 여기 밑에도 있어요. 강아지 거.
이만큼 넣었으면 이제 위에 돌을 얹어볼까요? 올리고 싶은 돌 색깔 뭔지 정해주세요.
보라 색깔하고.
보라색이요? 네, 방금 흙 올려놓은 것처럼 이것도 이렇게 쳐서 이렇게 한번 올려주실래요?
보고 가세요.
저거 한번 보고 가세요.
이건 지금도 인터넷가에서 정상가에 팔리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행사가로 해가지고 오프라인으로 이 가격에 팔고 있는 거예요. 주문 주시면은 행사 끝나고 나서 순차적으로 제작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어머니 이거 하나.
어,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다 했어요. 선생님 좀 더 올려드릴게요.
지훈아,
어머나, 동호가
네?
도마 안 되죠?
내가 내가 자, 친구 다 했어요.
네. 이건 마호가니 나무고 만 오천 원. 이건 월넛 나무.
친구 그러면 뒤에 이거 한번 봐볼까요?
월넛 나무인데 얘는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요, 선생님 도와줄 건데요.
예, 이거는 황토나무인데 고무 특유의 향이
이거 이렇게 해서 똥똥 치면 돼요. 알겠죠? 선생님 잡아줄게요. 치면 돼요.
네. 사만 이천 원인데 그 도마로 쓰기에는 가장 간단한
그렇지. 어, 여기도 해볼까요?
입자가 아예 안
아까, 아까 전에 똑같죠? 네. 조금만 더 세게. 괜찮아, 선생님 손 괜찮아. 계속. 그렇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세게. 옳지. 자, 여기 마지막에 해볼까요? 어휴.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조금만 더 세게. 자, 이제 선생님 좀 봐줄게요. 손 빼요.
응.
응, 왜?
사가는 것 같은데?
설마.
맞아.
아니다.
사서 가는 거야.
여기
너무 좋겠다.
물 한번 줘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열 번만 줄 거예요. 자, 줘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여기도 줄까요? 밑에도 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거 다, 됐, 다, 됐, 다 됐는데 집에 가서 이 주에 한 번씩 물 주면 돼요. 알겠죠? 요거는 모래 흩어지지 말고 덮어주는 거니까 집에 가서 벗겨도 돼요. 이 주에 한 번씩 주셔도 되고 주시면 되고 햇빛 안, 받, 안 받아도 되거든요.
음.
다육이라서.
물은 주실 때 조금만 줘야 돼요.
아까 전에 줬던 것처럼 열 번만 주면 돼요.
안녕히 가세요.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예쁘다, 사랑아.
재밌었다? 응.
색깔도 잘 골랐네. 아빠 마셔.
사랑 이거 좀 마실래? 달콤한 물이야, 달콤한 물.
이거 뭐야?
더울 때 먹는. 괜찮아?
코레타.
응, 맞아. 맛있어? 음, 종류 많네.
다육이요.
저거 귀엽다.
어, 그래, 아까 봤다. 그거 귀여워.
아, 이거 귀엽다. 이거.
어, 그치. 얘랑 같이 생겼어. 사랑이 거 그거 키우면 이만해 되는 거야?
너무.
얼마나 있었지?
우와. 대머리.
아, 이건 아니, 이건 괜찮아. 만져도.
오.
왜 그러마?
애벌.
응, 끔찍, 끔찍, 끔찍.
이마.
어, 우리 넘어가는데?
근데 자꾸
하는 것도 없더라.
거기 꼈나?
우리 다 줬잖아.
아유, 우리 그 농장에 체험학습장에 이거 해놨었는데 애들이 잘 안 되더라고.
만지니까 자꾸 그거 하죠.
잘 안 되더라고. 이것도 있네.
잘 파고 들어간대 저거.
음.
그거는 뭐 물고기만 다 주고 이거 만져봐.
아,
손가락으로 톡톡 만져봐. 어때?
음, 완전 신나.
말랑말랑해.
말랑말랑해?
응.
아,
파고 들어간다. 아, 파고 들어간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더라. 저는 술 취한 마지막에. <laughs> 어. 맛있겠다.
음.
음.
응, 땅 이거 땅콩 우유야 이거?
음. 아몬드 브리즈?
아몬드 브리즈 상현맛.
응. 난 좀 걸쭉할 거라 생각했는데. 음. 좀 옆으로 좀. 금방 왔네? 진짜 금방 왔네?
이거 뭐 매운맛이야?
원래 이 족발 자체가 좀 맵대. 그러니까 중간 맛으로 했다.
음.
매운맛 하면 너무 맵단다 사람들이. 그래서 중간 맛. 이게 맛있다. 족발 볶음밥.
뭐 이거?
족발 볶음밥.
어휴, 오,
어. 짠, 리뷰 이벤트 국수.
오, 대박! 인정이다 이건.
음.
손님 올 때 먹으면 좋아하겠네.
딴 거 주네. 어, 궁금했어 내가 진짜.
저거 저 있네. 저거 빨간 거.
어디에 있어요? 아, 도대체 왜 이렇게 유명한 건지 내가 먹어보겠어.
이거 뭐야 이거?
여기가 당면.
잡채?
이게 유명해. 당면이 맛있어서 당면 추가를 해야 된다 무조건. 추가를 했지.
구우는 족발인가?
응, 아까 나오대. 살짝 굽는다. 야, 뭐야 이거?
볶음밥이 궁금하네.
응. 물론 볶음밥은 다들 다 칭찬하더라. 음, 빨간 게 괜찮아.
되게 많네.
그러게.
밥이 얼만데 이게?
다 해서 밥이 칠천 원짜리 일 인분.
밥이.
근데 리뷰 이벤트도 주긴 주던데 난 그 리뷰 이벤트 이걸로 했다. 그거를 추가하고. 오빠가 쟁반국수 좋아하니까.
근데 이거 다 먹겠나?
먹지.
먹는다고? <laughs> 먹는다고?
먹으면 남기면 되지. 족발이야 남기면 뭐.
와, 이거 맛있겠네.
그래, 이것도 맛있어 보여서 내가.
근데 리뷰 이벤트 치고는 너무 고퀄리티네. 소주 먹어야 되는 거야, 이거니?
어? 어, 먹자, 먹자.
소주.
그래. 어?
막걸리로 되겠나?
어?
막걸리로 되겠나?
어, 어, 된다, 된다. 소주 마셔. 음, 음,
맛있어?
음, 음.
나 이게 더 궁금한데.
불맛 나는 매운맛이다. 음, 맛있네, 이거.
어. 장난 아닌데, 이거.
아, 장난 아닌데.
되게 맛있게 나오는데?
음. 유명한 집엔 다 이유가 있겠죠.
아, 우와.
맞아요, 엄마. 엄마 아프지?
맛이 원래?
아닌데, 원래 이거 아닌데.
포장이 아닌데.
토끼 그림 있어야 되는데.
가짜인 것 같은데.
어.
응?
바나나. 바나나.
꺼내줘? 꺼내줄까?
어, 저거.
뭐?
주황색. 이렇게. 그리고 한 개.
소스 바나나인가? 캔디바 먹을까? 캔디바?
한 개, 한 개, 두 개, 한 개.
음,
소리가. 나 꾸몄잖아. 또 바꿔줘. 엄마, 아빠는?
안내하죠.
아, 우주 갈게.
어, 알았어, 우주가 해.
주문이 끝나셨다면 카드 또는 현금 결제 버튼을 누르세요.
진짜 어디 보려고?
주문이 끝나셨다면 카드 또는
그치지?
옥수수.
현금 결제 버튼을 누르세요.
해줬다.